자동차를 타고 다니다 보면 기왕이면은 내 차가 좀 깨끗해지고 싶고, 외장도 그렇지만은 실내도 좀 깨끗하게 관리를 할 수 없을까? 사실 뭐 일일이 매일매일 세차장 가가지고 청소하고 이런 것도 좀 많이 번거롭기도 합니다. 그래서 뭐 자동 세차도 가시고, 그 다음에 에어건 같은 걸로 막 이렇게 실내 청소 먼지 막 날리기도 하시고 이러는데, 저 같은 경우도 뭐 매일 세차장에 가가지고 청소기 돌리고 이러지는 못하죠. 급할 때는 솔로 툴툴툴 털기도 하는데 타조털이 지금 이 차에는 없네요. 타조털 가지고 이렇게 먼지 톨톨톨 털고 창문 다 열고 뭐 이렇게 급하게 청소를 하기도 합니다. 근데 그렇게 하면은 그냥 먼지만 날리는 경우가 되고, 원천적인 이제 먼지를 빨아들여서 버린다거나 에어건으로 날린다거나 이렇게 하기는 힘들죠. 실내 청소를 간편하게 할 수 있는 청소기가 있다 해서 요거 한번 테스트 좀 해봐 해서 보내주신 물건이 있는데, 만도 핸디 청소기 엠씨 백 모델입니다.
유자 유자 유자차.
만도에서 요즘 여러 가지 이제 제품들 몇 달 전에 저희들 뭐 에이치유디도 소개시켜 드렸고, 만도에서 지금 자동차 용품에 관련돼서 좀 많은 제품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만도 무선 핸디 청소기도 성능이 어떻는지 니네들 한번 직접 써보고 얘기해 줘봐 해가지고 그러면 보내주세요 해서 이렇게 받았는데, 사이즈 자체가 그렇게 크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일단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열어보면 본체가 있고요, 파우치 있고 설명서 있고요, 본체가 있습니다. 액세서리들이 들어가 있네요. 브러쉬 노즐 들어가 있고, 컴프레셔 노즐, 충전 케이블, 롱 노즐, 노즐 종류가 세 가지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얘가 브러쉬 노즐, 집에 청소기 할 때 보면 바닥에 카페트나 이런 거 할 때 짝짝 긁어서 하는 브러쉬 노즐이고요. 롱 노즐 길죠? 기니까 롱 노즐, 짧으면은 <laughs> 숏 노즐이겠죠. 그 다음에 얘도 노즐인데 얘는 자브라식으로 돼 있어 가지고 컴프레셔 노즐입니다. 이 청소기가 빨아들이는 것도 되지만 송풍도 돼요. 흡입을 하면서 또 먼지가 안전되는 이제 불어 날릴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이제 들어가 있다는 거죠. 충전 케이블 C타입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흡사 이 보온병 정도 크기, 유선형으로 이렇게 쭉 돼 있어 가지고 손잡기는 편한 것 같아요. 디자인은 여러 가지 무선 핸디 청소기들이 있지만 디자인들이 좀 구린 것도 있거든요. 저는 기왕이면 이쁜 디자인을 좋아하기 때문에 나름 세련된 디자인. 요게 위쪽 모양이고요, 요게 아래쪽 모양입니다. 요쪽으로 흡입을 하고 요쪽으로 송풍을 하고 이렇게 되는 거죠. 무게가 오백오십 그램이에요. 무게감은 있긴 합니다만 크게 뭐 사용하는 데 있어서 무겁겠다 이런 느낌은 없습니다. 전원 스위치가 있고요. 충전량 표시가 되는 표시창이 있습니다. 열림, 닫힘 이렇게 돼 있어 가지고 이렇게 열면 모터 장치가 있고요. 요거는 이제 포진망인데, 포진망은 핸디 청소기와 마찬가지겠지만 그렇게 큰 느낌은 아니에요. 자동차 실내 청소해봐야 뭐 얼마나 <laughs> 많이 나오겠습니까만은 집의 청소기처럼 그런 많은 양을 담을 수 있는 건 아니다, 요렇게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안에 보면 여기 이제 거름 스폰지고요. 이쪽 안쪽에 보면은 필터가 하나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스테인리스 필터, 두 가지의 필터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일 차 스테인리스 필터가 들어가 있고 이 차 헤파 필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헤파 필터가 에이치 십일 등급이라고 그래요. 에이치 십일 등급 같으면 성능 테스트 이 표를 보면 구십오 퍼센트의 성능, 그러니까 웬만한 먼지들은 다 빨아들인다. 그러니까 에어컨 필터처럼 뭐 구십구 퍼센트, 구십팔 퍼센트 그러지는 못하지만 기본적인 안 좋은 것들은 이제 다 걸러낼 수 있다. 그런 성능의 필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일 차 스테인리스 필터, 이 차 헤파 필터 이렇게 들어가 있고, 계속 갈아 끼우는 게 아니라 물세척을 해서 다시 말려서 또 재사용하고 그렇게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요게 흡입력이 팔천 파스칼이라고 그럽니다. 파스칼은 일 제곱미터당 일 뉴턴의 힘에 해당하는 압력인데 팔 킬로파스칼 정도 되니까 제법 흡입력 있게 빨아들일 수 있는 그런 거죠. 시동을 켜면 이렇게 작동이 되는데 이 비닐이 그냥 빨려 들어갈 정도의 이제 힘이네요. 뒤쪽이 이제 송풍이 된다고 했으니까 아, 이쪽에 바람이 나오네요. 여기 입구를 바람을 안 새게 막으니까 응원봉에도 되겠는데요. 소리가 오십에서 육십 데시벨이라고 그래요. 이렇게 켜보니까 굉장히 날카로운 소리 이렇지는 않고 제가 좋아하는 조금 중저음의 <laughs> 소리로 나네요. 이게 오십에서 육십 데시벨을 했으니까 일반적인 거리를 두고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네, 이게 처음 작동을 딱 시키니까 칠십오 데시벨에서 조금 알피엠이 이제 안정화가 되니까 칠십삼, 칠십이 요렇게 내려오네요. 지금 제가 얘기하는 이 목소리 자체가 칠십팔, 팔십, 팔십이 넘어가고 이러는데, 일반적인 목소리가 이런데 좀 조용히 얘기를 하면은 이 정도 톤이죠. 이 정도 톤이 지금 칠십이, 칠십삼 이제 올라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이 정도 톤의 목소리라고 생각을 <laughs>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사무실에서 일하는 소음까지 합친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근데 왜 오십, 육십 이렇게 써놨죠? 칠십오 해도 되지. 색상은 세 가지 색깔입니다. 미드나잇 네이비가 있고 베이비 핑크 있고요, 캠프 카키 이렇게 있는데, 요 색깔은 뭐 굉장히 좀 무난하게 쓸 수 있고, 저는 핑크가 많이 이쁘게 보이네요. 핑크가 좀 <laughs> 땡깁니다. 카키색은 또 요새 유행하는 또 색이기 때문에 요것도 트렌드에 맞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캡까지 전부 다 같은 색으로 만들어져 가지고 색상은 이쁘게 잘 나왔네요. 청소기에 대한 이 성능이라든지 스펙을 좀 말씀을 드렸고요. 얼마나 잘 빨아들이고 청소가 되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유자 유자 유자차
바닥 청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지금 청소를 할 때는 요거 그대로 그냥 사용을 하시면 되죠. 지금 이 S클래스는 <laughs> 그렇게 더럽진 않은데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거 지푸라기도 좀 뿌리고 모래도 좀 뿌리고, 이상한 말랑말랑한 젤리 같은 게, 젤리 이건 뭐지? 일단 젤리까지. 홀매트 전에 S클래스 가지고 와서 기존 매트가 너무 더러워가지고 유자차 개러지에서 지금 판매하고 있는 콜매트로 쫙 깔았는데 깔끔하니 좋습니다. 가격도 저렴해요. 이렇게 바닥도, 바닥에 오백 원짜리가 있네요. 동전을 잘 안 들고 다니는데 오백 원 습득. 일단 기본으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쭉 하면은 오, 오. 예, 방금 저쪽에 먼지가 없다고 해서 모래하고 지푸라기하고 젤리까지 다 했는데 그게 그냥 쑥 다 빨려 들어옵니다. 네, 이렇게 한번 열어서 보면 일 차로 들어와 있는 데는 모래 먼지들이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 다 버리고 제법 잘 되는데요. 이 차로 여기 헤파 필터까지 들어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헤파 필터 쪽에는 크게 먼지라든지 이런 건 안 들어가 있네요. 일 차에서 걸를 수 있는 부분들은 스테인리스 필터에서 이제 다 지금 걸러지는 것 같습니다. 사실 차량 내에서 먼지 같으면은 이 정도 필터에서도 충분히 다 걸러질 수 있죠. 근데 이제 이중으로 또 헤파 필터까지 돼 있으니까 더 깔끔하게 걸러지는 것 같아요. 흡입은 괜찮다 보실 수가 있고, 구석에 좀 많이 뿌려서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롱 노즈는 요 구멍에다가 그대로 이렇게 끼우시면 돼요. 이렇게 딱 끼워 가지고 사용을 해 보겠습니다. 구석진 부분까지 이런 작은 먼지도 이제 다 흡입이 가능합니다. 이런 구석진 부분들은 큰 청소기로는 헤드가 큰 쪽으로는 하기가 좀 힘든데 이렇게 구석구석이 들어갈 수 있어서 편하게 돼 있네요. 주둥이가 길다 보니까 흡입력이 좀 약할 줄 알았는데 아까 여기 비닐로 해보면 이렇게 끼워놔도 그렇게 약하진 않네요. 바닥을 한번 송풍이 얼마나 잘 되는지 한번 날려보고 브러쉬로 한번 싹 해보겠습니다. 컴프레션 노즐은 뒤쪽에 끼워만 주시면 돼요. 거꾸로 해서 하면은 이렇게 다 날아갑니다. 청소하기 힘들겠는데요. 이렇게 지금 작은 알맹이들까지 이렇게 다 날아다니네요. 이렇게 바람 날리는 데 있어서는 괜찮다. 일반적으로 세차하고 그냥 간단하게 외장의 틈새라든지 이런 부분 할 때도 괜찮을 것 같아요. 휘어지니까 마음대로 바람을 이렇게 날릴 수가 있습니다. 약하진 않아요. 제 머리 보시면은 이렇게 막 날아다니죠. 예, 송풍도 괜찮고 브러쉬 노즐, 카펫이라든지 좀 잘 안 긁어져 나오는데 그럴 때는 이 브러쉬 노즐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한번 긁어 볼게요. 바닥이 깔끔하게 청소가 됐습니다. 성능은 괜찮네요. 청소를 마쳤는데 먼지가 지금 요만큼 요만큼 들어가 있네요. 앞에는 이제 먼지가 역류 못하게 고무 마개까지 있어가지고 이렇게 하더라도 새기는 새는데 <laughs> 많이 새진 않네요. 먼지가 제법 많이 끼어 있습니다. 뭐 카페트 밑에 바닥을 긁으니까 천먼지 같은 게 많네요. 청소 깔끔하게 흡입력이 좋은 것 같습니다. 쓰기에는 간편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 세차장에서 쓰는 진공 청소기에 비하면은 당연히 약하지만 기본적으로 내가 혼자 셀프 세차하고 할 때는 괜찮은 흡입력을 보여주고 배터리 성능이라든지 여러 용도로 쓸 수 있기 때문에 간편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유자 유자 유자차.
계속 사용을 하면은 한 삼십 분 정도 사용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뭐 스펙상으로 삼십 분이지 또 빨아들이고 이러면 압력도 들어가고 하니까 한 이십 분, 이십오 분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급하게 뭐 청소를 해야 되고 할 때는 요 녀석이 뭐 쓰시기에는 크게 부담은 없는 것 같습니다. 많은 청소기들이 나와 있지만 뭐 빨아들이고 청소하고 계속 밀고 하는 그런 성능들은 다 비슷하죠. 배터리가 좀 오래 가고 빨리 충전이 되고 그래야 빨리 청소를 하고 갈 수가 있으니까 그러기에는 이 제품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 드린 만도 무선 핸디 청소기 엠씨 백, 그 외에 에이치유디라든지 핸드폰 무선 거치대라든지 그 제품들도 같이 특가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서 제품을 더 확인하실 수 있는 링크가 있으니까 그쪽에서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들이 소개를 시켜 드린다고 해서 이게 백 퍼센트 구독자님들한테 딱 맞는 제품이야 라는 건 아니고 이 제품에 대한 사양이라든지 어느 용도까지 쓸 수 있다라는 걸 전달해 드리는 거기 때문에 영상 잘 보시고 잘 판단하셔서 올바른 구매가 될 수 있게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저희들한테는 자동차 용품이라든지 특이한 제품들이 있으면 아, 우리 것 좀 한번 테스트 해줘봐 그러시는 분들은 보내주세요. 보내주시면은 저희들이 테스트 해보고 괜찮으면은 컨텐츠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